남궁민은 하나뿐인 자신의 남동생이 보물 일 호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동생과 유난히 붙어다니며 친하게 지냈다고 해요. 학창시절엔 동생과 많이 투닥거리며 싸우기도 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동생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생겼다고 하죠. 그는 과거 어느 한 방송에서 동생에 대한 마음을 표현했는데 방송이 끝난 후 남궁민 동생 이름이 실검에 오르며 화제가 됐었다고 합니다. 당시 은행을 다니고 있었던 그의 동생은 방송이 나온 날 형 덕분에 모처럼 회식도 하고 굉장히 뿌듯했다며 남궁민을 칭찬해줬다고 하죠. 남궁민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마땅한 꿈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교장 선생님이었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대기업 입사 정석 코스를 밟기 위해 적성이 아닌 점수에 맞춰 취직이 잘 되는 학과를 찾아 입학했다고 해요. 그는 중앙대 기계공학과에 입학해 학교생활을 했는데 자신 없는 수학만 주구장창 배우는 수업에 전공 패스를 위해 밤새 공부해야 하는 빡센 일정에 지쳐 몸은 책상에 앉아 있었지만 늘 마음은 붕 떠 있었다고 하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티비에서 엠비씨 탤런트 공채 모집을 한다는 문구를 보게 됐는데 저거 내가 해봐야겠다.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 고민 없이 바로 지원했다고 합니다. 그 후 그는 어머니께 진지하게 연기가 하고 싶다고 말했는데 연기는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야. 뭐 하고 싶으면 해봐. 라는 반응이 나왔다고 하죠. 그 후 비록 호기롭게 봤던 오디션에서는 떨어졌지만 살아있는 듯한 느낌과 공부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의 큰 흥미가 생겨 본격적으로 연기자라는 직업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그는 지금까지도 자신에게 피식 웃으며 말하던 엄마의 표정이 잊혀지지 않는다고 해요. 남궁민은 과거 배용준의 외모를 닮았다는 이유로 고등학생 때 근처 여학교 학생 몇 명이 종종 꽃을 들고 학교 앞에서 그를 기다렸다고 하며 데뷔 초엔 리틀 배용준이란 수식어로 불렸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남궁민의 동창들은 학창시절 내성적이고 조용했던 그가 배우가 됐다는 소리 듣고 에? 걔가 배우가 됐다고? 하며 놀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죠. 남궁민의 이름은 남궁이 성, 민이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는 어릴 때 가족들이 모두 자신과 같은 복성 남궁을 사용했기에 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 일반적으로 다들 그렇게 사용하는 줄 알았다고 해요. 남궁민의 이름과 관련된 한 재밌는 에피소드를 소개합니다. 어느 날 친구가 남궁민의 집에 전화해 국민이 좀 바꿔주세요 라고 했는데 전화를 받은 남궁민의 아버지가 그런 애 없어! 하며 칼같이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그 후 친구가 다시 전화해 민이 좀 바꿔주세요 라고 하자 그런 애는 있어 하며 흔쾌히 바꿔줬다고 해요. 남궁민은 시나리오 고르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가 주연으로 출연한 드라마 대부분 시청률 십 퍼센트 초중반대를 넘겼으며 대체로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해요. 그는 오직 시나리오만 보고 아직 검증이 안 된 신인 작가의 작품에 과감하게 출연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는 과거 스토브리그 작가에게 먼저 연락해 직접 만난 뒤 저는 이름값의 시대는 갔다고 생각해요. 첫 작품인데 이렇게 잘하시다니 연신 칭찬해줬다고 해요. 그 후에도 현재 남궁민의 드라마라고 불리며 뜨거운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신인 작가의 작품 검은 태양에 편견 없이 출연하는 모습을 보여줘 또 한 번 남다른 선구안을 보여줬다고 하죠. 남궁민은 조던 운동화 수집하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열심히 모아온 조던 운동화를 공개했는데 초고가 제품부터 한정판까지 매우 구하기 힘든 조던 신발 서른두 켤레가 진열장에 살포시 전시돼 있었다고요. 운동화 resell 플랫폼 크림 데이터에 따르면 남궁민 운동화 컬렉션의 즉시 구매가는 팔천에서 일억 원 이상은 나올 것이랍니다. 이외에도 그는 명품 시계와 외제차도 다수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죠. 남궁민은 목디스크와 허리디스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과거 극심한 허리디스크와 함께 슬럼프가 찾아와 삼 년 정도 누워서 생활하며 연기를 쉬었다고 하죠. 그는 그 기간 동안 치료를 받으며 자연스럽게 정형외과 의사들과 친분을 쌓았는데 훗날 의학 드라마 닥터 프리저너에 출연하게 되면서 그 의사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해요. 그는 슬럼프가 찾아올 때면 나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야 라고 마음을 다잡으며 극복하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남궁민은 악성 허리디스크로 인해 허리 재활운동을 권유받았던 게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그는 운동을 통해 디스크 극복에 성공했지만 며칠만 쉬어도 몸이 다시 아파지는 탓에 늘 쉬지 않고 운동을 해야 한다고 하죠. 현재 인터넷상에서 거대해진 남궁민의 몸이 내추럴 vs 약물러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해요. 시청자들은 그가 검은 태양에서 보여준 무지막지한 사이즈의 몸을 보고 이게 가능한 몸이냐며 갑론을박을 펼쳤다고 하죠. 이 광경을 지켜본 운동 유튜버 헬창티비는 전혀 약물 논란이 있을 만한 몸이 아닙니다. 이분 경력만 이십 년이에요. 평생 몸이 좋으셨던 분 이라고 말하며 남궁민은 백 퍼센트 내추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남궁민은 심현도 관장에게 운동을 배웠다고 해요. 심현도는 이천십오 전국 크리스천 보디빌딩 일 위, 이천십팔 미스터 서울 체급 이 위, 인천대학교 보디빌딩 앤 피티 지도교수 경력 등의 커리어를 가진 내추럴 보디빌딩의 대명사로 유명하다고 하죠. 남궁민은 연기할 때 수시로 메모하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는 연기하면서 느낀 점과 실수한 것들을 전부 핸드폰에 기록해 놓는다고 하며 메모할 때 어떤 식으로 연기하면 좋을지, 발성은 어떤 식으로 차이를 더해야 할지 등의 고민도 함께 한다고 해요. 다들 저보고 연기할 때가 제일 낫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연기 빼곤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남궁민은 현재 엠비씨와 웨이브가 백오십억 원의 제작비를 쏟아부은 대작 드라마 검은 태양의 전직 국정원 최고의 현장요원 한지혁 역으로 출연해 열연을 펼치고 있다고 해요. 남궁민은 해당 작품을 위해 강도 높은 운동과 혹독한 식단 관리라며 십 킬로그램 이상 벌크업에 성공했다고 하죠. 남궁민은 앞으로의 목표를 묻는 질문에 저는 쉬면서 아무것도 안 하면 뒤처진다는 열등감이 있어요. 십 년 후에도 이 배우란 직업을 계속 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